궁디의 호주 뽀개기.
저는 유튜브에 대한 꿈이 있었어요. 저는 지금 자가격리 스타트를 끊은 상태고요. 오늘 1일째예요. 방금 막 호텔에 도착을 했는데 멜번에 있다가 지금 시드니로 왔어요. 그래서 호텔에서 2주 동안 격리를 해야 된다고 하네요. 정말 인생이 이렇게나 다이나믹할 수가 없어요. 화려하고 예쁜 조명이 나를 감싸면서 정말 풀 메이크업으로 dress up을 해가지고 예쁘게 유튜브를 하고 싶었는데 지금 웬걸 쌩얼이에요. 아무튼 망했죠. 망. 그냥 망. 그래서 시작하게 된 궁디의 호주 뽀개기 제1탄! 바로 자가격리 뽀개기. 여러분에게 외로운 궁디의 모습 2주 14일을 보내드릴게요. 제가 혼자거든요? 혼자인데 보이시죠? 4명이 누울 수 있는 곳입니다. 넓어서 제가 혼자 있어도 괜찮을 것 같다는 느낌이 있는데 대신 view가 엉망이에요. View가. 이 쓰레기 같은 view. 3,000불을 내고 2주에 호텔에 있는데
Los Angeles is my home.
달링하버가 보일 줄 알았는데 제가 있는 곳은 이렇게 유닛밖에 안 보이고 도로밖에 안 보인다는 거. 그러나 나는 4인실이다. 여기는 친구가 보내준 한국 음식. 몸이 가벼워지는 시간. 너는 자가격리를 하더라도 다이어트를 해라. 17차. 그리고 V라인을 만들 수 있는 옥수수 수염차. 살을 빼라는 거죠. 그러나 살 빼다 지치면 마셔라. 그대여 Oyster Bay. 네, 술 되겠습니다. 김밥과 닭지찌. 호주에서도 만날 수 있는 닭지찌. 일단 다이어트 식품으로 많이 준비를 했네요. 요즘 살이 많이 쪄가지고 그런가? 김치찌개 라면. 야, 진짜 빼라고 시키면 <laughs> 120칼로리 컵누들 보이나요? 네. 거의 다이어트 아니면 저처럼 핫한 오징어. 네, 안주 쪽입니다. 그래서 저 또한 다 지켜야죠. 모든 걸 다 지켜야 되기 때문에 정확한 절차에 따라서 이렇게 호텔에 들어왔습니다. 키도 안 줍니다. 어? Where is my key? 물어봤죠. <laughs> 내 열쇠는 어디 갔냐? 없대요. 나오면 안 되니까. <laughs> 너는 나오면 안 돼. 그러니까 들어가면 나올 수 없어. 이거죠. 네. 아, I see. I understand. 이러고 들어왔습니다. 일단은 김치찌개 라면 하나 먹고 오늘은 푹 쉬도록 할게요. 사실은 알고 보면 저녁에 술 마실 거다.
자가격리 이틀째. 누가 보면 자가격리 마지막 날이 아닐까 싶을 정도로 굉장히 지저분한 호텔 방 안입니다. 자, 일단은 뭐 침대가 두 개라 가지고요. 일주일, 일주일 나눠 쓰려고 제가 정면을 바라봤을 때 왼쪽의 침대를 사용했고요. 아침에 밝았습니다. 자, 지금 전쟁이에요. 이게 어제 한 끼였거든요. 한 끼로 엄청난 음식을 먹어치웠습니다. 네. 자, 보세요. 이러고 잤습니다. 자, Good morning 시드니. Open the door는 안 되는구나. 네. Open the window도 안 됩니다, 지금. 네. View가 속상하네요. 네, 인간적으로 이틀째 자가격리하는데 점심입니다. 빵 같은데. 와, 이거를 3,000불 받으면서 너무한 거 아니에요? 뭐냐. 와, 듣도 보다 못한 음식이긴 한데 일단 그래도 맛이라도 있으면 되는데 먹습니다. 호텔 자가격리 4일째. 네. 자, 4일째 점심으로 시저 샐러드 하나 나왔습니다. 네. 염소인가요? 오늘은 제가 너무 심심해가지고 자가격리하면서 확진자가 되지 않기 위해서 다이어트를 좀 하려고 합니다. 미친 듯이 춤을 추면서 다이어트를 할 수 있는 여러분 꿀팁을 제가 알려드릴게요. 사실 뭐 스쿼트 해라, 뭐 이거 해라, 뭐 다리 올리고 스트레칭 해라, 뭐 하기 싫거든. 귀찮거든.
All you men with suits and ties, just sitting in the crowd smoking big cigars. I hope you're ready for what's coming now. I'm the one, I'm the lady that will bring you down. There's a joint on the corner where the big boys play, where the whiskey's running like the river, but they all never come for the booze and bass. I'm the one, I'm the lady that'll rock this place. That'll rock this place. That'll rock this place. Rock this place. Rock this place. Rock this place.
아무튼 자가격리 하시는 분들, 호텔 격리하시는 분들 힘드실 텐데 제가 그 마음 압니다. 세수도 안 해요. 양치도 안 하고 그냥 살아요. 이 음식이요?
아침, 점심, 저녁 녹화하고 도망갑니다. 혹여나 코로나에 문제가 있을까봐 녹화하고 도망가요. 들고 들어가서 하나 먹고 버려요. 또 먹고 버리고. 하지만 세계의 평화, 세계의 안전을 위해서. 안녕하세요. 오늘은 1월 화, 수, 목, 금, 토. 네, 자가격리 7일째입니다. 사실 이게 브이로그가 아니기 때문에 왜 중간중간에 방송이 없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 그냥 제가 하고 싶을 때 해요. 자가격리하면서 갑자기 우울증이 막 찾아와요. 눈물을 흘리기도 하고 내가 언제까지 있어야 되나, 창문도 없습니다. 열리지도 않아요. 이 답답함 속에서 어떻게 극복해야 되나 맨날 누워있고 모든 의욕이 상실되기 때문에 그냥 하고 싶을 때, 시간 날 때 이렇게 카메라를 켜고 있습니다. 세수도 안 하고 양치도 안 했어요. 그냥 이렇게 있으면서 뭐하고 시간 보낼까 하다가 오랜만에 또 카메라를 켜봤는데, 혼자 놀기의 진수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제가 일단 핸드폰 열었습니다. 노래 제목을 한번 맞춰보세요. 자, 일단 실제 상황이에요. 여러분 이게 상상을 해보세요. 카페예요. 카페고 한 10년 동안 만났던 남자친구랑 대화를 할 거예요. 행복했어. <laughs> 잠깐만 있어봐. 잠깐만 다시. 왜 말 안 했어? 아니 못한 거야? 조금이라도 날 생각하지 않았어? 좋아한다며, 사랑한다며, 이렇게 끝낼 거면서 왜 그런 말 했어? 널 미워해야 하는 거야? 아니면 내 탓을 해야 하는 거야? 시간을 돌릴 수 있다면 다시 예전으로 돌아가고 싶어. 내게서 멀어진 네 모습이 흐릿하게 보여 눈물이 나나 봐. 널 많이 그리워할 것 같아. 참아야만 하겠지. 잊혀질 수 있도록. 이 노래 제목 가사는 뭘까요? 다신 사랑 같은 거 하지 않을래. 내 마지막 사랑은 돌아서 너에게 주고 싶어서. 행복하길 바래. 나보다 좋은 여자 만나기를. 실제로 누가 이렇게 헤어집니까? 야, 어떤 년이야? 야, 언년이야? 예뻐? 야, 언제부터 만났어? 야, 우리가 만난 게 10년인데 언년? 야, 양다리였니? 세 달이야? 오징어야? 이 새끼가! 네, 이게 바로 현실입니다. 나보다 더 좋은 여자 만나라, 행복해라, 내 마지막 사랑은 돌아선 너에게 주고 싶다. 아니지, 돌아선 너의 뒤통수에 내가 이거를 그냥 꽂고 싶.
뚝배기.
이렇게 자가격리를 하면요, 24시간 호텔 방구석에 이렇게 있습니다. 별의별 생각을 다 하게 돼요. 내가 지금 뭐하는 짓인가? 지금 이 순간도 지금 내가 뭐하는 짓인가? 카메라 돌고 있는데 헛소리하고 있나? 맞는 말을 하고 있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이게 바로 자가격리. 오늘의 노래 빅마마의 체념 함께 하셨어요. 2주 동안 여기 있잖아요. 이 인생을 체념하게 돼요. <laughs> 모든 걸 체념하게 돼. 나하바냐 바냐 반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자가격리. 오늘이 잠시만요. 핸드폰 어디 갔나? 수요일입니다. 일요일날 자가격리 시작했으니까 1, 월, 화, 수, 목, 금, 토, 1, 월, 화, 수 자가격리 11일차. 자, 여전히 세수와 양치도 하지 않은 채 카메라 앞에 앉았습니다. 네. 예쁨을 포기했죠. 일요일날 드디어 출소를 앞두고 있습니다. 제가 한 2시쯤에 들어왔기 때문에 일요일 오후 4시에서 6시 사이에 나갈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네, 출소를 앞두고 친구들이 두부를 사들고 호텔 앞에서 기다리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면서 오늘은 English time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내일 메뉴를 같이 고르실 수가 있어요. 영어입니다. 자, Saturday 메뉴. Saturday는 토요일이죠. Sunday가 일요일입니다. 네. 자, breakfast입니다. Spinach. Lunch는 선택을 해야 돼요. Lunch. Tradition. 그리고 dinner입니다. Beef. 와, 내가 호주에 한 1년 있으면서 영어가 꽤 늘었구나. 자, 다음 메뉴입니다. 자, 요렇게 식사하실 때 bridge. 네, 다리 되겠습니다. Bridge. Shiraz. 어우, Shiraz. 와인이네요. 캐비넷. <laughs> 오늘의 영어 수진이의 choice. 자, 마지막 마무리 정리합니다. Morning에는 소세지, lunch에는 fish and chips, 그리고 저녁에는 라자냐 되겠고요. 그리고 캐비넷을 열면 있는 쉬라즈 와인은 안 먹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오늘의 영어였습니다. 저는 세수하러 떠납니다. 안녕. 안녕하십니까. 오랜만에 등장했습니다. 네. 왜 호텔에 격리하는 사람이 마스크팩을 하고 있냐? 그 이유는 바로 오늘이 14일째, 내일은 15일째, 내일 출소일! 소리질러!
만반의 준비를 하고 있어요. 이제 드디어 나갈 수가 있습니다. 사람을 만날 수 있고요. Takeaway를 하지 않아도 직접 레스토랑에 가서 식사를 할 수가 있습니다. 드디어 혼자가 아닌 누군가를 볼 수가 있어요. 호텔 밖 창문 너머로 누군가를 바라보는 게 아니고 진짜 face to face, 얼굴 딱 마주보고 그 사람의 냄새를 맡으면서 숨결을 느끼면서 만날 수가 있습니다. 굉장히 설레요. 사실 2주 정도 여기 있으면서 많은 분들이 수고를 하세요. 이 방에 들어올 수 없기 때문에 음식은 노크를 통해서 문 앞에 두고, 그러니까 필요한 것들 있으면은 다 이렇게 모아가지고 챙겨주고, 물론 3,000불! 네, 2주에 3,000불 가격을 지불합니다. 공짜가 아니에요. 왜냐? 저는 학생이기 때문에. 네, 여기 영주권자가 아니기 때문에 시민권자도 아니고 이제 내일이면 자유를 찾기 때문에 좀 꾸미고, 멘탈이 붕괴되거나 힘들었던 순간은 딱히 없었던 것 같아요. 근데 많은 분들이 2주 동안 여기 갇혀있으면 힘들다고 하시더라고요. 네, 저는 오랫동안 방구석에 있다 보니까 지금 편안하게 있고요. 그리고 오늘 마지막 날이라고, 그러니까 내일 떠나니까 오늘 마지막 날이라고 이 팔찌를 받았습니다. 제가 Sunday에 나갑니다. Sunday, Monday, 니가 뭔데? 20대 중반까지 클럽 갈 때만 이 팔찌 차보고 그 이후로 차본 적이 없는데 오랜만에 차니까 설레고요. 왠지 여기 나가자마자 클럽을 가야 될 것 같지만 시드니에도 클럽이 문을 닫았습니다. 그러니까 저는 요거를 끼고 내일까지 조신하게 있다가 가도록 할게요. 이 몰골에서 제가 외출을 할 때 메이크업을 하고 옷을 갈아입으면 어떤 모습인지, 저는 다시 새로운 모습으로. 자, 이제 외출 준비가 끝났습니다. 네. 화면상 그렇게 썩 괜찮게 나오진 않지만, 네, 실물은 좀 괜찮은 걸로. 제가 약간 좀 실물 팔아가지고 화면빨이 영 안 받아요. Anyway, 지금 화장을 하고 머리를 하고 옷을 갈아입고 이제 드디어 호텔 격리를 끝내고 집으로 갑니다. 지금까지는 맛보기, 예, 지금까지의 수진이의 모습은 잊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지금은 그냥 원초적인 모습, 원시적인 모습을 그대로 보여드렸다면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호주 뽀개기 시작하도록 할게요. 저는 수고했으니까, 2주 동안 너무 외로웠으니까, 혼자였으니까 조금 놀고 궁디의 호주 뽀개기로 돌아옵니다. 격리 진짜 힘들어요. 지금 격리하시는 분들 제가 응원합니다. 화이팅! 안녕. 저는 놀러갑니다.